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수티비입니다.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중단하기로 결정을 하였고 이십육 일에는 새 원내대표를 뽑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대표가 단식을 멈추고 민주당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은 큰 기쁨이지만 이번 이십육 일에 제이 인자인 원내대표를 잘 뽑아야만 추후 민주당의 미래에도 상당한 영향을 끼칩니다. 오늘 오후까지 후보자를 마감할 원내대표 자리에서 우선 가장 먼저 홍익표 의원이 원내대표 지원을 하였습니다. 홍익표 의원은 민주당 삼선 의원으로 앞서 박광온 원내대표에 밀려 떨어져 다시 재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언론들은 홍익표를 친명계라고 불리우곤 있지만은 마냥 그렇게도 보기 어려워 보입니다. 홍익표는 왜 자신이 원내대표를 나가야 하는지 스스로 목적을 이야기하지 않은 채 주위에서 자꾸 추천을 하여 다시 원내대표를 재지원하게 되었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그가 왜 원내대표를 지원했는지에 대한 궁극적인 속마음은 본인 이외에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홍익표는 최근 한 충격적인 발언으로 그가 어떻게 당을 이끌 것인지에 대한 포부를 보여주는 암시적인 말을 하였습니다. 홍익표는 이십이일 엠비씨 김종배의 시선집중에서 물론 당대표가 구속된다 하더라도 당대표를 물러나야 된다, 이거는 아니지만은 실제로 구속된 상태에서 당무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않냐며 이같이 말했다는 것입니다. 당내에서는 친명계를 중심으로 이 대표가 구속이 돼도 당대표직을 유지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지만 홍익표는 신임 원내대표가 되고 나면 이 대표의 영장실질심사 결과에 따라서 당대표와 최고위원회를 어떻게 할 건지를 그 결과에 따라서 좀 영향을 받을 것 같다고 말한 것입니다. 즉 기각이 될 경우에는 당대표 유지 가능성이 높지만 구속될 경우에는 당대표 유지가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해석입니다. 정말 충격적인 발언입니다. 특히나 홍익표는 지난 이재명 대표 영장 청구가 국회에서 가결이 되고 난 후 민주당 의총에서 뜬금 탈당하겠다라는 말까지 하여 이런 멘탈로 원내대표를 잘 이끌 수 있을지가 걱정이 됩니다. 한편 김민석 의원 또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어제부터 원내대표를 출마할까 고민하고 있다며 전혀 생각 안 해본 일이라서 손사래를 쳤다가 오늘은 깊이 생각해보고 있다며 자신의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필자인 저는 만약 김민석 의원이 지원을 하여 홍익표 의원과 다툴 경우에는 김민석 의원이 더 낫다고 봅니다. 그러나 현재 가장 큰 모임인 더 좋은 미래 등 당내 모임에서 홍익표를 민다고 하여 의원들로만 뽑는 원내대표에서 홍 의원이 투표 개표를 하면은 앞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박광온의 무능함과 리더십 부재로 이 대표의 가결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만큼 이번 원내대표 선거는 내년 총선에도 민주당의 미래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칠 절대적으로 중요한 자리입니다. 기회를 틈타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의원이 아닌 진심으로 민주당을 위해 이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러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의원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김두관 의원은 당내 의원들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고 있지 않는 상태이며 비명계에서는 지금 최악의 분위기로 나올 염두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낸 홍 의원이 거의 확실하다고 보여지는데 앞서 엠비씨에서 말한 발언처럼 제이의 박광온 시즌이 되지 않을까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특히나 이십육 일은 이재명 대표가 영장 청구 심사를 법원에서 받는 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화요일은 민주당의 미래가 결정이 될 정말 중요한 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민주당을 응원하는 당원들과 국민들의 뜻이 박광온 원내대표진을 사퇴시키게 만들었고 송갑석은 최고위에서 사퇴를 하였고 이제는 고민정도 사퇴를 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번 사태에 당원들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민주당 당내까지 큰 영향을 끼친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따라서 원내대표 선거도 이틀밖에 남지 않는 시간이지만은 당원들과 국민들의 의견이 많이 반영이 된 후보가 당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으로 또 다른 소식이 있으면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